안녕하세요. 이황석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오늘은 이 감나무 밭에 퇴비하러 왔습니다. 요새 퇴비, 이 펠렛 퇴비요, 참 저 사용하기 편하죠. 그 이 농촌도 많이 발전했습니다. 이제 퇴비도 그 옛날 그 거름 주는 게 아니고요, 이 펠렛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참 저 농사짓기 많이 편해졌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저 유황 발효 퇴비 땅부자입니다. 이렇게 유기농업 자재로 공시가 되어야 되고요. 아, 이 퇴비가 그 지금은 비료 비슷하게 이제 나오는데 이 참 저 살포하기도 편하고 그렇습니다. 이 퇴비는 이 일반 퇴비의 열 배 이상 비쌉니다. 그 거의 비료하고 막 먹는, 아, 비료하고는 가격이 비교가 안 되죠. 엄청나게 비싸죠. 그래도 그 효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저 유황 발효 퇴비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샤파라초, 이거는 저 헤어츠베리입니다. 이 녹비작물로 재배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아, 청보리도 함께 뿌려 봤고요. 지금 감나무 가지치기도 해야 되는데 지금 일을 못하고 있습니다. 빨리 마무리를 짓고 일도 하고 해야 되는데 제가 욕심이 좀 많아서 농장이 넓거든요. 그래서 일이 많아서 좀 많이 늦습니다. 여기 감나무 밭입니다. 감나무는 이 땅부자, 그러니까 유황 발효 퇴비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확실히 과일이 굵어지고 저 당도도 높아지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땅부자, 그러니까 유황 발효 퇴비를 일반 농가에도 좀 권유하고 싶지만은 가격이 원체 비싸니까 일반 농가에서는 아마 엄두를 안 냅니다. 그 너무 비싸니까. 그래도 사용하면은 그 효과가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 땅부자, 이 유황 발효 퇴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저 일이 그 그만큼 적습니다. 이 유, 일반 유황 퇴비를 사용할 것 같으면요, 이 땅부자 한 세 배, 네 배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일이 많은데, 자, 이 일이 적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손이 많이 부족한데 이렇게 하면은 일손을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이 퇴비를 즐겨 사용을 합니다. 예. 제 농장에는 이제 이 녹비작물 때문에 벌써 푸르름이 가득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